너 주려고 향수 샀어.
나 나갔다 온다.
제 친구가 알바를 조금씩 벌면서 저렇게 명품 향수에 미쳐가지고 매일 돈 없다 돈 없다 하는데 SNS에서 명품 향수로 유명하던 로맨티크 제품 명품 향수랑 아래 내용물만 바꿔서 웃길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지켜볼게요.
나 다녀온다.
진짜 모르나? 일단 며칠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향수 좀 작작 뿌려. 알겠냐? 야, 그래서 네가 어리다는 거야. 너도 좀 더 커봐야 형의 마음을 좀 더 알 거다. 나 간다.
<laughs> 들킬 줄 알았는데 진짜 모르는 것 같으니까 친구 돌아오면 한번 밝혀볼게요.
뭐야 카메라.
너 주려고 향수 샀어.
야, 형은 이런 거 안 쓴다고. 로맨티크. 이거 좋은데?
향 괜찮지?
이거 크 아니냐? 이거랑 똑같은 거 같은데?
이게 원래 네 거야.
왜 두 개야?
빈 병만 사가지고 내가 바꿨다고.
뻥치지 말고 진짜?
<laughs> 아, 진짜. 야, 향수 어땠어?
야, 솔직히 이 정도면 모르겠다. 이거 하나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? 나도 이걸로 바꿀까?